안녕하세요. 주식변호사입니다. 주님들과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 오늘 굉장히 좀 화려하게 데뷔를 했어요. 오전장에는. 하지만 이제 오후에 급격한 조정이 나와서 주주분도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과연 이 나라스페이스는 추가적인 상승을 좀 보여줄지, 안 그래도 시간에서 밀렸으니까는 내가 좀 비중을 좀 축소를 해야 될지 상당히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 나라스페이스의 향방에 대해서 주주분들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 결론만 좀 미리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얘는 추가적인 re-rating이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보호예수 자체도 풀려봤자 얼마 안 돼요, 사실상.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나라스페이스의 주가가 오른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야 되겠습니까? 차트는 사실상 영역이 정해져 있어요. 차트 이면에 숨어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긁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 지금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지금 이제 나라스페이스가 이제 올해 매출 추정치가 대략 한 132억 정도가 되거든요. 뉴스 찾아보시면 나오는 부분인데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지금 우주항공기업의 헤리티지, 이 비행이력이라고 하는데, 우주항공기업들의 이 헤리티지는 사실상 확장성으로 평가를 받거든요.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국내 유일의 이제 제작 발사 분석, 이게 이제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end to end라고 하는데, 제작하고 우주선을 제작하고 발사한 다음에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그 발사한 데이터를 가지고 또 분석하는 이 end to end 기업, 이 솔루션을 가진 기업들의 평균적인 시가총액은 5천억에서 6천억을 상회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쟁사인 쎄트렉아이죠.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6,428억 원이고요. 그리고 인텔리안테크도 마찬가지로 시가총액이 지금 5천억입니다. 이 두 기업을 제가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나라스페이스도 제작부터 발사, 분석에 대한 솔루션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피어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뭘 뜻하는 거예요? 아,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의 주가는 경쟁사들의 시가총액처럼 value는 상방으로는 열려 있구나. 그러니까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상방으로는 지금 뚫려 있는 상황이구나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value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왜냐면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뭐 차트 분석으로만 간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실적 잘 벌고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나라스페이스에 그대로 적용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상방은 막혀있지 않아요. 오히려 혈맥은 위로 또 더 뚫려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좀 더 본질적으로 들어와서 생각을 해보면 이거예요. 아, 나라스페이스가 초소형 위성을 쏘니까는 그러니까 뭐 좋지 않겠냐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사실상 지금 뭐 스페이스X가 이제 뭐 상장을 한다라는 이슈가 뭐 주말부터 계속해서 들려오곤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나라스페이스는 이제 스페이스X가 도로를 깔아주면 나라스페이스는 그 위에서 통행료를 받는 기업입니다. 왜냐면은 지금 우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지금 차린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우주의 온도는 영하 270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냉각 비용이 훨씬 줄어들어요. 그래서 AI의 학습은 지구에서 시키고 AI의 추론은 우주에서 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onboard AI라는 기술이 있어요. Onboard AI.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기존의 위성은요. 기존의 위성은 지구 위성은 우주에서 사진을 찍어요. 우주에서 딱 지구를 바라봤을 때 우주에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땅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땅에서 분석을 해요. 이게 이제 기존의 이제 데이터였습니다. 그래서 우주에서 땅으로 지구로 이 데이터를 보낼 때는 전송 비용 자체가 엄청나요. 하지만 나라스페이스의 이제 초소형 우주기술 이 부분 자체가 뭐냐면은 위성 자체에서 위성에서 사진을 찍고 그 자체적으로 AI가 데이터를 처리해서 필요한 정보만 전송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나라스페이스가 갖고 있는 우주 엣징 컴퓨팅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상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나라스페이스는 우주에 서버실을 차리는 기술을 가진 국내 유일의 기업이에요. 이거는 단순 위성주가 아니라 우주 AI 인프라주로 편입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이 부분 자체는 오히려 인텔리안테크나 쎄트렉 아이보다 더 높은 valuation 자체도 정당화가 가능해요. 이게 지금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라스페이스 자체가 옵저버 1A, 뭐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옵저버 1A 발사 성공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그냥 단순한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성공 이력, 헤리티지가 있잖아요. 성공 이력이 있어요. 이거는 돈으로도 사지 못하는 진입장벽입니다. 어중이 떠중이도 들어오지 못하는 발사 경험이 없는 기업들의 부품은 나사나 스페이스X가 애초에 쳐다보지도 않아요. 거들떠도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라스페이스는 이미 자체 위성 두 기죠. 옵저버 1A랑 옵저버 1B를 이미 띄어서, 이미 우주에다가 띄어서 운용 중이에요. 이게 이제 뭘 뜻하냐? 앞으로의 성장인데 글로벌 공급망에 들어갈 입장권은 이미 확보를 했다라는 반증입니다. 지금 위성 만든다라고 하는 회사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띄워서 교신하고 있고 데이터를 지금 보여주는 기업은 우리나라에서 많지는 않아요. 사실상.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수급적으로 봤을 때 주도 세력들은 나갔냐? 그거는 내일의 움직임을 봐야 돼요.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지금 나라스페이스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떡잎부터가 다릅니다.
이제 그 언제입니까? 이뮨온시아라는 이 제약바이오 기업도 보시다시피 상장하고 나서 초반에만 강세 보여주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패대기가 나왔어요. 패대기가 나왔지만은 제가 이때도 이뮨온시아 주주분들께 차라리 그냥 4,500원과 4,600원 기준으로 평단 확보하시고 재료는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성장성이 있으니까는 나라스페이스처럼 진입장벽 자체가 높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 다지고 있는 과정이니까 좀만 기다리셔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결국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자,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단타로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 나라스페이스를 아니면은 뭐 단기 스윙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다양하실 건데 주식은 현재 가치에서 우리가 미리, 미리 선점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현재 가치. 왜? 현재 가치에 사서 미래 가치에 팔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 나라스페이스에 우리가 시가총액만 보더라도 얼마예요? 3천억이잖아요. 나라스페이스의 시가총액만 봐도 얘는 지금 뭡니까? 현재 주가 이하 구간, 현재 주가 이하 구간에 지금 위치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 미래 가치가 나올 거니까 그 미래 가치는 오늘 고점은 돌파해 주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면은 5천억 value이기 때문에 직전 고점에 이제 돌파하는 요러한 흐름은 한 번은 나온다라는 거예요. value 자체로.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참 공교롭게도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얘는 성장에 대한 떡잎은 분명한 기업이니까는 대응의 가치는 충분히 있고 우리가 대응만 잘하면은 이뮨온시아나 이런 애들처럼 인투셀이나 인투셀도 뭐 얘기가 많았지만은 이렇게 쳐맞고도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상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valuation을 주가가 알게 모르게 추종을 한다라는 거니까는 저는 이러한 기업들보다 나라스페이스가 더욱더 저는 성장성은 탁월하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대응할 가치가 있다라. 그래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종목들 자세하게 제가 브리핑 해드리고 있어요. 총 내재 가치 얼마이고 이거를 주당 환산하면 얼마인지. 이거를 제가 영상 끝나고 소통방에 나라스페이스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드릴 거니까는 그러면 가격적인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소통방은 저 혼자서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계좌에, 직접적인 계좌에 도움이 되고자 증권가 출신 5인 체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5인 체제로. 그래서 뭐 일반 뭐 돼도 안 되는 그런 정보를 이제 이 소통방에서 드리는 게 아니라 순도 높다라고 자부심이 들 정도의 정보들만 드리고 있어요. 누가 다 보더라도 와, 입이 딱 벌어지는 정보들. 그런 정보들만. 그래서 사실상 다 주가가 이제 거의 웬만하면 올라가서 정말 실질적인 계좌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라스페이스에 대한 내재 가치 얼마고 그럼 단기적으로 대응할 가격대는 얼마인지 하한 가치죠.
나라스페이스의 하한 가치는 얼마인지. 근데 멀진 않아요. 여러분들 멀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또 흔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통해서 지금 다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나라스페이스 주주분들 입장하셔서 미리 정말 순도 높은 정보들 남들보다 미리 선점하셔서 대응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대응만 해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때까지 대응을 해드리는 거예요. 수익을 보실 때까지. 그래서 이 소통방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나라스페이스에 대한 대응, 정보, 가격대 모두 다 여러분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나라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남겨드릴 건데, 나는 문자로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나라스페이스의 정보와 가격 전략 남겨드릴게요. 꾸준히 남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남겨주셔가지고 편하게 여러분들 이런 정보 모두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나라스페이스에 대해서 좀 분석 도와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주식시장에서 가장 비싼 수업료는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수업료. 물론 이제 손절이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계실 건데, 저도 이제 주식 경력은 15년 정도가 됐습니다. 뭐 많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비싼 수업료는 내 눈앞에 뻔히 터지는 황제주들을 의심만 하다가 놓쳐버린 그 기회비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뭐 가랑비에 옷 젖듯 손절을 자주 한다 하더라도 황제주만 내가 의심 않고 잘만 타면은 손절 금액만 메꿔주는 게 아니라 계좌 앞자리를 바꿔줍니다. 그래서 제가 요 기회비용에 대한 정보 하나 드려볼 테니까는 요것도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지금 타임머신을 타고 4월로 돌아간다면 전재산을 털어서라도 이 HJ중공업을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집 팔아서라도 사시겠죠. 8,500원 하던 주가가 불과 5개월 만에 34,000원, 무려 4배까지 갔으니까요. 그때 1억만 넣었어도 지금은 계좌 앞자리가 바뀌어서 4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이 지난 3월 달로 돌아가시면, 이 3월 달로 돌아가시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자, 4,000원 밑에서 잡으시겠습니까? 이거는 마찬가지로 33,900원까지 5배를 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달과 4월달 제 텔레그램방에 계셨던 분들은 실제로 이 타임머신을 타셨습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 3월 5일이었죠. 자, 보시면은 4,000원, 주가가 4,425원이었을 때 보시다시피 사람 손과 닮은 로봇손 나올 거니까는 이 주식 강력 매집하셔라.
그래서 이 이후로 실제 주가가 또 조정이 한번 또 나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이 발생을 했었지만 끝났다라고 남들 다 도망갈 때 저는 정확히 추가 매수를 더 하셔야 된다라고 신호를 드렸으니까요. 도대체 제가 무슨 깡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과감하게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운이 좋아서 맞췄을까요? 아닙니다. 비밀은 딱 하나입니다. 저는 뉴스를 보지 않습니다. 다만 이 주식이 얼마나 오래 쉬었는가에 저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HJ중공업이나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 주식이 얼마나 오래 쉬었죠? 지난 2024년 4월부터 올해 2월까지 여기 보이시는 이 회색 막대기는 말 그대로 세력들이 들어오지 않은 상황을 그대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회색이었던 이 막대기가 빨간색이죠. 주황색보다 강도가 더 강한, 노란색보다 더 강도가 강한 빨간색이 잡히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결국 메이저 세력이 자, 의도치 않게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고, 빨간색이 잡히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확신이 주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발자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이 발자국이 지난 3월달 선명하게 찍혔기 때문에 주가는 빠지더라도 흔들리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 있었고, 결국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죠. HJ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HJ중공업도 이 주식이 오래 쉬었단 말이에요. 오래 쉬었습니다. 1년 넘게 쉬었다가 갑자기 이렇게 바닥에서 자, 빨간색이죠. 메이저 세력들이 진입했다라는 신호가 찍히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때부터는 빠질 때마다 오히려 물량을 더 거둘 수 있다라는 확신으로 진입을 해야지 결국은 어떻게 된다? 이러한 대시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 공포에 떨 때 저는 텔레그램 방에서 답안지 드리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지난 4월 달이었죠. 지난 4월 달에도 HJ중공업 답안지 보듯이 이렇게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겁니다. HJ중공업도 8,500원 넉넉히 본다라는 관점으로 진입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이제 이거 보시고 발자국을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계좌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반면에 의심하고 뉴스만 보셨던 분들은 4배, 5배 이렇게 오른 차트만 보면서 속만 쓰리시죠. 그래서 주주님들, 이제는 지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아요. 하지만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자, 다음 버스는 반드시 온단 말이에요. 올해 내가 주식농사 만족하게 못 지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다음 버스 오잖아요. 제2의 원익홀딩스, 제2의 HJ중공업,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 다음 버스 제2의 알테오젠. 다음 버스는 어차피 오니까 우리가 미리미리 좀 타보자라는 거죠. 방금 막 원익이랑 HJ중공업도 찍혔던 그 거대한 발자국이 또 다른 종목에서도 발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은 패턴이 소름 돋게 똑같습니다. 이 주식 얼마나 오래 쉬었냐? 2년가량 쉬었어요. 2년가량 쉬다가 어떻게 됐다? 빨간색의 막대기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빨간색 막대기가 지금 들어왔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뭡니까? 자, 이거는 원익이나 HJ, 두산에너빌리티, 알테오젠처럼 사실상 매집 흔적을 남기면서 출발 시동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 빅테크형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에 대해서 검증이 완료가 된 기업이고, 또한 액추에이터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기술로 로봇손에 대한 촉각 기술까지 내재화를 시켰습니다. 네, 이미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이 세력의 발자국 밟고 이 주식 올라타보도록 하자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주식 남들보다 미리 선점하시고 기다리는 동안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11월 19일이죠. 11월 19일 날 이제 노타라는 종목을 조정이 나올 때 이렇게 좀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노타 말 그대로 신규 상장주고 이제 삼성이 지분을 갖고 있는 주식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주식을 요렇게 11월 19일 날 자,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올 때 여기에서 먹을 자리가 크게 나올 자리니까는 남들보다 미리 선점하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노타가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텔레그램방에 계신 주주분들이 이런 식으로 노타 뭐 단기 20% 수익, 단기 50%의 실질적인 수익을 이렇게 또 챙겨 가셨고요. 그래서 나도 이 3개월 대수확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수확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영상 이제 설명창에 이렇게 간편 문자 보내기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요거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은 2초 이내로 바로 문자 이렇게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확인 후에 전략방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요거 터치하셔가지고 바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